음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녁이에요. 햇볕이 너무 들어서 커튼을 쳤더니 이게 저녁인지 밤인지 어, 사실 제가 참 용기가 큰 것 같아요. 대담한 것 같아요. 어, 인스타를 한 지 오십여일이 조금 지나고 어, 많은 분들이 저보고 왜 유튜브를 안 하냐 그래서 <laughs> 오늘 방금 음, 인스타에 있는 영상들을 몇 개 유튜브를 한번 옮겨봤어요. 도대체 이게 <laughs> 제대로 올라가는 건지 어떻게 구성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시작이 반이고 <laughs> 실패하면서 배운다 생각을 하고 가감하게 영상을 몇 개씩 올리는데 정말 많은 실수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인스타와 함께 <laughs> 유튜브를 유튜브 <laughs> 발음도 안 되네. 어, 시도를 하면서 제가 또 어떻게 성장하고 또 유튜브를 어떻게 잘 해나갈 수 있을지 인스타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고요. 또 인스타를 를 통해서 저를 만나는 분들이 있다면 저의 유튜브를 보시고 어, 잘 아, 화이팅 해주세요. 음, 응원해주세요. 유튜버 채널 이름은 제이케이 삼, 제이케이 라이프로 음, 정해보았어요. 저의 삶이 묻어나고 그 삶을 통해서 웃을 수 있으며 미소 지을 수 있으며 함께 배우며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행복한 저녁 되세요.